야, 지난번에 제가 설명했잖아요. 십일호 아까 이거 예산안 이거 부결시켜야 된다고. 어? <laughs> 근데 총회 보고서 내가 참 진짜 이 사주도 대책이 없구나. 어?
여기 나온 분들은 다 반대했는데요.
네.
오에스 의원들이 꼬셔가지고 천표 얻었습니다.
내가 그때 뭐라고 그랬습니까? 여기 나온 분들만 가지고는 안 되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돌아가면 한 사람씩을 반드시 고소하면 이긴다고 했죠. 여러분들은 손 놓고 있었고 허윤구와 오에스 의원들이 열심히 뛰었고 그 차이예요. 지금도 여기 있는 사람만 백날 떠들어보세요. 안 되지. 내가 백 번 설명해보세요. 다른 데는 한 방이면 다 끝나는데 여러분들은 백 번에도 안 돼요. 왜? 오는 사람만 오거든. 여러분이 저한테 듣고서 그냥 돌아가서 뭐라고 끝나버려요. 옆 사람 고소 안 해. 여러분들이 옆 사람 한 사람씩만 여러분요. 그냥 나가고 거기서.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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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